나요?
아,
여기 스타벅스 있어요.
네.
이거 convenience store예요. See you.
어, 티 convenient. 마켓 어디에 있어요?
Do you want big market, small market?
Big.
Big market?
음.
저기 가야 돼, 자동차로.
몰라요?
멀어. 일단은 머리부터 하고 마켓 들려서.
Now we are going to salon, hair salon, hair salon. So my husband going to cut hair.
우리는 헤어살롱 갑니다.
His hair is long now. Hair 많아요, 오빠는.
한 달 됐어, 완전. When I cutting before one month.
자, 오늘은
마트 가요?
우리는 오늘 마트 가요. 물건은 살 거예요. 여기는 오늘 추워요. -4? 아마 -4, -6 degree. 지금 우리 롯데마트 갈 거예요. 지금 가요. 롯데마트 가서 보세요. 같이 봐요. 오빠는? 이 롯데마트 너무 커요?
이거 좀 큰 편이에요. 지방.
한국에서 롯데마트 유명해요?
네, 한국에서 롯데마트 유명합니다.
네, 너무 유명합니다. 가요.
너무
오늘은 물건 키친 살 거예요.
줘, 줘, 줘. 와, 일로 일로. 당신이세요?
너무 커요. 좋아요.
<laughs>
너무 계속
와, 채소 많아.
사요.
채소 사.
자, 이렇게. 내일은
이거?
이거 어때요?
3,480원.
왜 너무 비싸요?
이거 사? 2,800원.
이거?
이거 쌈 채소야.
잠깐.
너무 비싸.
잠깐. 이거 좋아.
옆에 거,
이거 사니? 이거 사요?
이거는 얼마야?
이거
똑같아.
똑같아? 이거 사요? 이거 사요?
이거 사. 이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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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00원짜리. 조금 사.
오케이. 조금 사. 왜 이렇게 너무 와, 이거 더 비싸요.
3,200원이야.
네?
가자.
이거 뭐예요?
이거 물미역. 미역 좋아. Seafood.
아! 오늘 저는 시장에서 이거 봤어요. 그런데 뭐 얼마예요? 어떻게 요리해? 어떻게 먹어요?
똑같아.
2,000원.
2,000원이에요.
1,000원이에요. 내일 그 시장에 가서 이거 물어봐요.
어,
가자.
음.
와.
비트.
이거 뭐예요?
비트, 비트.
요리해요?
몰라요.
오빠 몰라요?
어,
저도 몰라요.
나도 몰라요.
오, 이거 컬러 많아네? 진짜 너무 비싸요. 이거 사요. 이거 사요? 네? 한 개? 오빠, 이거 사요?
1,000원? 몰라.
오빠 몰라요?
어,
이거 900원?
990원.
오케이, 한 개 사요.
어, 사.
이거 20,
20% 할인이에요. Discount. 어, 어?
9일, 그 데드라인?
1월 17일.
데드라인?
오늘까지 먹어야.
오늘?
어. 내일까지 먹어도 돼요.
아,
So cheap.
그렇게 사요.
어,
알았어. 한 개, 한 개 사요.
한 개만 사.
이거?
쌀이버섯.
이것도 데드라인 맞죠?
990원. Delay 아니야, 그거.
900?
이거 뭐야?
900원?
990원, 1,000원.
한 개? 한 개 사요?
한 개 사.
응. 와, 그거 너무 커요.
아, 파 많아.
알았어. 그런데 너무 커요.
어.
가자. 이거 우리는 있어요?
그거 왜?
요리해. 요리가.
요리할 때 써요? 우리 없어.
한 개만 사요? 이거? 이거 얼마예요? 이거?
7,000원.
7,000.
이게 뭔데?
이거 믹싱.
아,
많아요. 좋아.
좋아?
응.
허브. 아, 화자오.
맞아?
이거 저는 뭐야? 이거 조금 비싸네? 그런데 한 개 사요?
비싸. 한 개만 사.
요리 필요해요? 한 개 사요. 오빠?
뭘 다 사? <laughs> 아니야, 이제 나중에 사.
이거 좋아하네.
이거 먹고 사.
아니?
다음에 사.
다음? 다음 안 가. 이거 좋아요. 한 번 기에?
이거 좋아?
한 번. 얼마예요, 이거? 이거?
3,000원.
오, 값 있어요. 값 좋아.
사.
3,000원 사. 한 개.
한 개만 사, 그럼.
뭐 사요? 3,000? 3,000원. 와. 오, 좋겠어. 아이요.
디스카운트 있어요?
20%, 20% 있어요. 3,700. 3,700원. 3,700원. 오, 비싸요. 안 먹고. 나는? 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오늘 우리는 먹었어요. 여기는 1,500.
1,450원.
네. 시장에 더 사요.
여기 밑에 1,080원.
아,
시장이 더 좋아?
시장에서 사고 사 있어요. 살 수 있.
진짜? 라면 하나 사.
어?
라면 안 매운 거.
라면 많아요, 집에서.
그 라면밖에 없어. 맵지 않은 거?
여기는
순한 거, 순한 너구리. 이거 좋겠다.
이거?
이거 하나만 사. 순한 맛이에요.
좋은 거 사요. 이거 너무 사요. 안 좋아.
괜찮아. 똑같아. 그러면은 이거 냅두고 안성탕면 사자. 이거 맛있어. 똑같나?
아유, 그거.
그거 사? 너구리 사, 너구리. 많이 샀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샀어요. 이거 호창 안내 And 채소를 많이 샀어요. 이거 라면? 라면도 샀어요.
얼마어치 샀어요?
지금 모두 6만? 6만 3천 원입니다. 6만 3천 원? 많이 샀어요. 많이 샀어요.
네, 요거밖에 안 돼. <laughs> 두 바구니예요. <laughs>
아직 내일은 시장에 가서 더 사요.
더 사요? 네.
집에 가자.
집에 가자.